마지막 단계는 지형의 환경 모델링을 입력하는 것입니다. 이 단계에서는 지형 데이터뿐만 아니라 건물 데이터와 도시 구조까지 반영됩니다. 이를 통해 실제 도시 환경과 유사하게 전파가 전달되는 과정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. 도심 환경에서는 전파가 단순히 직선 경로로만 이동하지 않습니다. 건물에 의해 차폐가 발생되고 일부 지역은 음영구역이 되고 건물 따라 회전하면서 예상치 못한 경로로 도달하기도 합니다. 이 때문에 동일한 위치에서도 신호 세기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STK의 InSight 모델을 사용하여 이러한 복잡한 전파 현상을 정밀하게 묘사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도심 내 통신 커버리지를 확인하고 간섭을 분석하고 기지국이나 단말기의 최적 배치를 검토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도심에 배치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거리에 따른 단순 감쇄를 고려하면 충분히 커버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건물 차폐를 반영하면 실제로는 다수의 음영 지역이 발생합니다. 이 분석 결과를 통해 추가 기지국 배치나 중계장치 설치 같은 보완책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단계는 단순 이론적 접근과 달리 실제 도심 환경에서 발생하는 전파 현상을 현실적으로 반영해 실제 운용 시나리오에 가까운 분석을 제공합니다.